나이스.
아직도 파밍하고 있어. 예, 비방 열쇠가 있습니다.
엠케이 나왔어요?
예.
나이스. 와, 스커스 스킨 존나 이쁘네.
전방에 사운드. 우와, 야, 왼쪽, 왼쪽 사람. 왼방향.
여기.
대가리 보이지?
그 뒤에도 애들 있었어요.
음, 붙일게.
기절.
응? 또 기절이야?
내 앞에 바위.
아, 하나 더.
오케이.
일 번으로 돌아가도 되고, 그냥 뭐 연막
나이스.
생기는 대로 붙이던가.
붙이는 게 나을 듯.
음.
다가오는데?
얘네 담벼락 쓰겠는데? <coughs> 빵상 우리가 빼야 되겠다.
내 위에, 내 위에, 내 위에 좀 봐줄 수 있어?
어딘지도 모르.
아,
여기 오토바이 세웠다.
얘만 버려도 돼, 버려. 나 못 살려. 어디 기절이야?
오른쪽 제일 끝에 방금 스르륵 쏘던 거. 빵상! 방금 쏘던 거 자리로 붙어봐봐.
에?
얘만 잡으면 돼, 얘만. 어,
아, 젠장, 간다고.
한 마리 남았어, 한 마리.
얘 피 감고 있을 거야.
살리고 해봐, 천천히 살리고. 어, 나이스.
아이.
연막 까야 된다. 연막 까야 된다.
아니라 지금 여기 있구나. 이쪽 이렇게 속에 다 막혀 있어.
내 쪽에 차 쏜.
애들 차에 있어요?
아,
야, 거기 백업 안 돼요?
음.
다 잡았어.
뭐야?
와, 뭐야 이건 또.
사케 뭔데 이걸?
어, 뭐야?
이렇게?
저기, 아, 그쪽으로, 오케이.
이게 낫지 않겠어?
제발. 와, 물 떨, 물로 떨어졌다, 아니다. 나 아래야.
이 번 핑은 끝났고 일 번 핑에, 일 번
앞에
한 번
내
있다.
핑 쪽에 한 팀.
옆에, 내 옆에. 그 새끼 기절. 하나 오른쪽으로 돈다.
이 번 핑에 사람 있어요.
빠졌어?
아, 사라졌어요, 시야에서.
빠졌대, 일평 빠졌대. 길집. 아직 있네, 일평.
어, 아직 있어요.
아, 나이스.
밀었어.
긴집, 긴집이랑 뚱집도 조심.
아니야, 살아있어.
이제, 이제 죽을 거야, 이제 죽을 거야.
기절, 기절. 아, 일평집, 일평집.
이거
아, 뒤로 넘어갔다.
넘어간 거 확인. 걔 기절. 사케 빼고.
넘어간 거 아직 못 죽였지?
죽였어, 죽였어.
아, 저 보이는 것 같은데.
어그로 끌었다?
오케이, 기절. 저 밑에, 이쪽에 하나 있었는데.
어디?
이제 내 앞쪽에, 내가 보는 칠십오 방향. 수류탄 가는 쪽.
확인.
아, 씨발, 수류탄 뭐야, 이거. 어?
뭐같아?
어디서 쏘는 거야?
집.
일 번 핑.
어.
어, 이거 핑 아니었구나.
자기장 글로 가야 되네. 야, 여기 이 번 핑 와야 돼, 애들.
걔 한 발. 걔 갔어, 형.
봤어. 여기 세웠어.
이 능선 위에. 나이스.
뭐야? 오, 사케.
한 명 앞에 있던 거 하나 제가 잡았어요. 한 명 앞에 있던 거.
너무 잘했어.
그리, 그리고 일 번 핑 중.
오케이.
어, 어, 씨발, 저도, 나 일스택. 아, 씨.
프락치 또 있었네.
꼴대.
여기 담벼락 뒤. 일 번 핑 담벼락 뒤. 한 발.
들어 붙인다. 내 위에 능선.